어, 지난 지난주 설교, 그러니까 이 주 전 설교에서 제가 요나를 잠깐 소개했었습니다. 어떻게 요나를 소개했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알았지만 정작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당신은 틀렸노라 라고 목소리를 높인 사람으로 소개를 한번 했었습니다. 오늘은 그런 요나의 이야기를 조금 더 긴 호흡에 걸쳐서 심도 있게 한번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요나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냐하면 요나가 그렇게 모범적인, 그렇게 순리대로만 사는 재미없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을 안 듣고 뺀질뺀질거리고 그러다가 물고기 뱃속에도 한번 들어가고 큰 성읍에 심판을 외치러 나가는 비장한 선지자의 모습도 한번 가지고 있다가 별의별 신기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얼마나 재미있는지 주일학교 아이들도 요나서 바로 옆에 있는 뭐 오바댜, 뭐 미가 그런 선지자는 모르지만 요나는 압니다. 그만큼 요나 이야기는 교훈점 또한 명확해 보입니다. 주일학교에서부터 그렇게 강조하는 내용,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괜히 버티다가 오랫동안 두들겨 맞고 고생할 거 다 할 거 나고 그 다음에 순종하지 말고 단번에 순종하라는 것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요나서를 보면서 얻는 교훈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산전수전을 다 겪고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것 같이 신앙생활을 수십 년을 걸친, 그러고 나서 읽는 요나서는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저 나쁜 니느웨 사람들, 저 말 안 듣는 나쁜 요나, 이렇게 이분법적인 선악 구조보다는 요나의 인간적인 그런 갈등이 조금 더 눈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불순종을 하면 아유 저거 그러지 말지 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보다는 하, 하나님 저렇게 얘기하시면 나 같아도 마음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런 공감이 가게 됩니다. 혹시 그러신 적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분명히 아는데, 내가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는데, 하, 그게 순종하기가 왜 이렇게 마음이 힘들까요? 하나님의 관계가 계속해서 멀어지다 보니까 내 심령도 바짝바짝 말라가다 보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이걸 회복해야겠다, 내가 기도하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우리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면 분명히 정답을 알려주실 거거든요. 분명히 나한테 은혜의 마음을 풍성하게 적셔주셔서 내가 그 정답을 따르지 않으면, 따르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아주 절박하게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인지 알거든요. 근데 그걸 하기가 그렇게 힘듭니다.
그래서 기도하러 안 갑니다. 내 마음의 평안을 되찾을 방법은 분명히 아는데 알기 싫습니다. 차라리 지금처럼 그냥 애매하게 큰 문제 없이 그냥 뭐가 그게 잘못되지 않은 상태로 나가 떨어지지 않은 게 어디냐, 그냥 더 발전하기는 싫고 현상 유지만 잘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설교의 주제는 믿음이 주는 안정감입니다. 아까 같은 불안감을 갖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오늘 말씀 속에서 위로를 얻고 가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본격적으로 삼 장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요나의 입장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요나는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선민의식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선민의식은 쉽게 얘기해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만을 택하셨다. 이 최후의 심판, 최후의 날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텐데 그때 포악한, 아주 저 악한, 나쁜 사람들은 전부 다 형벌을 받아 없어질 것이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제서야 우리가 여태까지 잘 지킨 신앙에 대해서 보상을 받게 되리라 라는 일종의 우월의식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 보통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의식을, 이런 우월의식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자기 신앙에 대한 열심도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시간에 읽지는 않겠지만 한 장 앞서서 요나서 이 장에 보면 요나의 기도가 아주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 기도문을 세심히 읽어보면 요나가 아주 신앙의 관록이 높은 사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거기 안에 잘 녹아 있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지도 너무 잘 알고 있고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까지 아주 요나 이전에 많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수없이 외쳤던 것들을 핵심만 쏙쏙쏙 뽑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열심히 성경을 읽었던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을 열심히 배웠습니다. 우리식으로 치면 교회에 꾸준히 성실하게 나가서 설교를 정리하며 잘 들었고 제자 훈련도 받고 또 이것저것 노력해서 많은 신앙의 내용을 자기의 것으로 습득한 것으로 보입니다. 참 열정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는 요나가 바라본 앗수르는 어땠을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앗수르는 한마디로 말하자면 악독한 민족이었습니다.
영국에 있는 대형 박물관에 가면 니느웨 성문 한쪽을 이렇게 발굴해서 전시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높이가 한 사 미터 정도 되는 아주 어마어마한 크기의 성문이 있는데요. 그 옆에는, 문 옆에는 아주 정교하게 놋으로 장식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장식은 요나가 있기 대략 한 백 년 전쯤서부터 있었던 우리 민족은 이런 민족이다 하는 내용들을 고스란히 성벽 문에 새겨 놓은 것이죠. 자, 그림으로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예, 이게 바로 넘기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잔인하기 때문입니다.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이느냐? 우리나라가 남의 나라에 쳐들어가서 남의 나라 백성들을, 남의 나라의 왕을 이렇게 만들었다. 우리는 어, 우리 마음에 안 들면 그들을 학살할 수 있다. 이렇게 꼬챙이에 사람도 잠깐 올려놓을 수 있고 고문도 할 수 있고 팔 다리도 잠깐 이렇게 떼낼 수 있고 그런 등등의 모양으로 우리가 이렇게 강한 민족이다, 호전적인 민족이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좀 자신만만한 민족이었습니다. 자신의 마-, 말을 듣지 않는 민족에게 가서 우리는 너가 말을 안 들으면 얼마든지 제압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성문에다 걸어놓고 사람들에게 다 전시를, 과시를 했으니 말입니다. 주변에 혹시 힘으로 나를 컨트롤하려는 사람을 대한 적이 있으신지요? 힘으로 나를 억누르려는 사람들, 까딱하면 내가 뭔가 수틀리면 얼마든지 내, 그 사람이 나한테 와서 다 뒤집어 엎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너 바짝 엎드리지 않으면 내가 너한테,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어떠신지요? 참 힘이 세니까 직접적으로 뭐라고 못하고 참 마음이 불편하지요. 미어 터집니다. 저 나쁜 놈들 언제 천벌받아서 심판받나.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앗수르 저 나쁜 놈들 언제 멸망받나. 이사야를 비롯한 많은 선지자가 앗수르의 화가 있을 것이라고 진작에 예언을 많이 했고, 심지어 이후에 나훔 선지자는 저 앗수르 사람들이 다 불의의 심판을 받아 망한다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한 적도 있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히스기야의 시절, 앗수르는 산헤립 왕이 십팔만 팔천 명이라는 대군을 이끌고, 이끌고 이스라엘을 초토화시키지요. 산헤립은 파죽지세로 이스라엘의 모든 성읍을 다 점령해 나갑니다. 그리고 그 군대가 수도의 당돌에 포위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패닉에 빠지지요. 야, 이거 조금, 조금만 더 가면 우리나라 망할 수도 있겠다. 그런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때 정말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도우셔서 그 앗수르의 군대를 다 멸망시키고 어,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지요. 그렇게 앗수르는 한 번 하나님의 심판을 이스라엘에 침공을 했을 때 당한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보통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저 사람을 힘으로 제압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저 하나님의 사람들은 건들면 안 된다. 우리 회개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정상일 것 같지만 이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도를 치기 전에 이스라엘의 라기스라는 성을 일전에 침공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라기스라는 성을 우리가 얼마나 화려하게 함락시켰는지 이 벽화로 화려하게 남겨놓은 것이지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왔다, 우리가 저들을 힘으로 누르고 왔다 라는 거를 끝까지 고수하며 놓치지 않습니다. 이 이스라엘 사람 요나 입장에서 이게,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것이지요. 정말 대단하다 너희들. 하나님께 그렇게 혼나고 그렇게 깨지고 나서도 회개를 안 하는구나. 오히려 그렇게 으스대는 기록을 남겨놓다니. 하나님, 저 사람들은 저렇게 악한데 도대체 회개할 여지가 보이지가 않는데 왜 남겨두십니까? 빨리 판단 안 하십니까? 빨리 심판 안 하십니까? 답답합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았을 것입니다. 앗수르가 옆에 있으면 굳이 요나가 아니더라도 그 누구를 갖다 놔도 선민의식이 안 생길래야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내가 그렇게까지 착한 사람은 아니더라도 세상 최후의 심판의 날을 소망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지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 포악한 민족은 빨리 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요나의 마음이 이렇게 막 끌어올랐을 것이지요. 그러나 이런 요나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요나에게 가, 니느웨로 가서 너희들의 악독이 상달되었다라는 말을 전하게 하시지요. 이 요나가 이 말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셔서 전하라고 하는 이 말은 정말 니느웨를 심판하겠다라는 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은, 우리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 앗수르를, 니느웨를 용서할 준비를 이렇게 하고 계시다가 앗수르가, 니느웨가 조금이라도 회개하면 어이구 너희들 회개했구나라고 그 용서를 받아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용서를 받아주면 그 악독한 백성은 심판받아야 되는데, 아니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고 저희들은 저렇게 악독하게 살아서 심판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용서해주면 나도 하나님의 백성, 저 사람들도 하나님의 백성, 우리 다 같이 구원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이 너무너무 이해가 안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대로 순종하지 않고 도망갑니다. 끝까지 저 사람들은 회개하지 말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런 도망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갇힙니다. 물고기 뱃속에서는 더 이상 고집을 부릴 수 없습니다. 답이 없기 때문에 두 손 들고 거기서 주님께 항복을 하게 되지요. 그러자 하나님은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서 꺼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니느웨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하라고 사명을 줍니다. 요나는 죽어도 저 사람들이 잘 되는 꼴은 보기 싫지만 이제는 더 이상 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이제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가야만 합니다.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만 합니다. 요나가 갔던 니느웨는 어떤 도시였느냐? 어마어마한 대도시였습니다. 학자들마다 조금 이견이 있지만 니느웨는 아마도 수십만 명이 살았던 큰 성읍일 거다. 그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성벽조차도 약 백 킬로미터 정도가 될 정도로 대략 환산해 보니 한 서울의 반 정도 크기가 됩니다. 그 정도나 되는 큰 도시로 추정이 됩니다. 우리 요나서 삼 장 이 절에도 보니 사흘 동안 걸을 만큼의 큰 성이었다라고 이 니느웨가 얼마나 큰 성인지 잘 묘사가 되어 있지요. 그 성에 가서 요나가 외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얼마 동안 전했는가? 사흘 동안 걸어 다니면서 전한 것이 아니라 딱 하루 동안 전하면서 외칩니다. 요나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그 마음이 있는 것이죠. 이들이 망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대충 전해놓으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은 했고 이 사람들이 이 말을 잘 알아나 들을까? 이 말이 회개하라는 건지 잘 파악을 할 수 있을까? 감이나 잡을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 무엇 하시려는지는 알겠지만 내가 거기에 순종은 하겠지만 내 계획대로라면 이 악독한 이 사람들이 내 하루 동안 외치는 걸 가지고서 회개할 것 같지는 않다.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할 것만 같다. 내가 이렇게나 재를 뿌려놨으니 이 사람들은 회, 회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이지요. 자, 요나의 기대대로 될 줄 알았으나 우리는 말씀 속에서 그 답을 보았습니다. 요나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의 작정 속에 정해진 일은 반드시 반드시 그 결과가 일어나고 맙니다. 우리 오 절부터 보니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를 합니다. 그냥 어정쩡한 죄책감을 가지고서 그냥 우리가 뭐 잘못했나 보다, 이번 한번 기우제 지내듯이 잘 넘어가 보자 하는 것이 아니라 왕부터 베옷을 입고 제위에 올라서 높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금식하면서 심지어 물도 먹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우리는 악한 길에서 이제 떠날 것이라. 이렇게 하면 혹시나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돌이키사 멸망을 시키지 않게 하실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아주 철저하게 회개하면서 돌이키는 모습을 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원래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 고백 속에서 어쩜 이렇게 하나님은 용서를 구하면 용서를 해주시는 분인지 이렇게 잘 알고 용서를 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니느웨에 내릴 재앙을 내리지 않으시지요. 니느웨는, 아니, 요나는 굉장히 볼품없게 혼자서 니느웨로 갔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이나 있었으니 그 삼 일 동안 물고기의 소화액이 요나의 피부를 다 상하게 했을 것입니다. 빨개지기도 했을 것이고 머리에 닿으면 머리도 좀 벗겨지기도 했을 것이고 좀 옷에 닿으면 옷도 어느 정도 해지기도 했을 것이고 모쪼록 볼품없게 그렇게 갔었을 것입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고 있을 때 요나한테 있는 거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었습니다. 반대로 니느웨는 어떤 민족이었습니까? 수백 년 동안 포악하게 살았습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다 깨부수고 다 가서 다 사람들 고문하고 잔인하게 죽이고 협박하면서 아주 악하게 살았었지요. 하나님께 혼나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실 정도로 악하게 살았었습니다. 그동안 주위에서 뭐라고 하든 말든 전쟁에서 지든 이기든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다 쓰든 안 쓰든 그 사람들은 계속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악함이 꺾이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고집이 꺾이지 않는 니느웨가 이 보잘것없는 요나의 하루 동안의 외침을 두고 완전히 변한 것이죠. 그 완고하던 수십 명이, 수십만 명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제는 악한 것에서 돌이킬 것이라 그렇게 선포를 하는 것이지요. 아니, 이게 왜 되는 겁니까? 요나 입장에서 어안이 벙벙합니다. 우리 사 장 일 절에 보면 요나가 이 실제로 회개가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아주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아주 화를 내지요. 이 불가능한 것이 내가 조금 경고했다고 어떻게 이 사람들이 회개를 할 수 있는 것인가?
이 니느웨 수십만 명이 이렇게 회개하고 나선 것은 요나의 외침, 그 요나 한 사람 때문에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나 뒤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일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 것이지요. 요나가 얼마나 부족하게 일했든 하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일을 하시려고 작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니 수백 년 동안 그 악독했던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를 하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것이지요. 사람이 얼마나 부족하게 일하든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정하신 그 일을 마침내 해내고 마십니다. 오늘이 어느덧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수요 예배입니다. 한 해를 되돌이켜보며 우리 안에도 마치 요나서 삼 장과 같은 일이 없었는지를 한번 되돌이켜 보겠습니다. 나의 그 마지 못했던 순종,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하기 싫었는데 친한 집사님이 아, 우리 그래도 하자고, 우리 그래도 하자고 밥 사주면서 그래도 우리 하자고 그렇게 거절할 수 없어서 한번 그냥 같이 동참하면서 헌신했던 일들, 그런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진 않으셨는지요. 해놓고 보니까 결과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해놓고 되돌아보니까 이거는 내가 했지만 내가 해서 이렇게까지 될 게 아닌데 이렇게까지 큰 열매를 맺었습니다. 내 뒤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셨다고밖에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린 지난 주일 성탄절을 보냈습니다. 성탄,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도 예수님의 일을 방해하려는 사람들은 무지하게 많았습니다. 일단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헤롯 왕이 그 왕위를 뺏기지 않으려고 그 당시에 그 나이대에 맞는 그 지역 어린아이들을 모조리 몰살시키는 일이 있었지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계속 사역을 할 때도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리, 만들면서 그의 사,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방해 속에서도 끝까지 흠 하나 없이 자기 사역을 다 이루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방해해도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정하신 그 사역을 본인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거죠. 아무리 못나도 아무리 조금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거기에 동참하는가의 여부입니다. 우리가 동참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수치에 이르기까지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런 고집불통인 요나를 부르셨겠습니까?
하나님의 니느웨 사람들 그리고 니느웨에 있는 동물들을 아끼는 마음을 좀 배워보라고, 나의 그 사랑하는 마음에 공감을 한번 해보라고 요나를 굳이 부르셔서 요나를 사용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시간 동안 무엇을 배우라고, 무엇을 느끼라고 이 헌신의 자리에 나오게 하신 것 같습니까? 이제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분명히 하나님은 요나처럼 성도님들을 여기 와서 이것 좀 해보라, 저기 와서 저것 좀 해라, 아니면 이 자리를 좀 지키시라 요구하고 헌신하길 원하시는 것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때 아, 작년에 했던 사람이 나보다 워낙 잘했던 사람인데, 아, 나는 참 시간이 없고 재주가 없어서 저것은 참 못할 것 같은데, 그렇게 마음의 주눅이 충분히 들 수 있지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부으시는 것은 어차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일을 결국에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안에 동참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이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이 민족적 큰 위기가 닥치자 왕비인 에스더를 부릅니다. 그리고 에스더에게 조언하지요. 에스더야, 우리 민족이 이렇게 큰 위기에 처했단다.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너가 좀 힘을 쓰고 노력을 해야겠구나. 너가 가만히 있어도 너는 무사하고 우리 민족은 위기에 처하겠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위기에서 지켜주실 것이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너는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너가 왕비가 된 것은 너가 힘이 있고 너가 건강하고 너가 그 높은 자리에까지 올라간 것은 이때를 위함이지 않겠느냐라면서 에스더에게 선한 일을 하도록 격려하지요. 처음부터 부르신 뜻대로 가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자리로 가면은 마치 기차가 레일 위를 움직이듯이 아주 평온하게 갑니다. 그것이 믿음이 주는 안정감입니다. 내가 얼마나 잘하든 못하든 하나님 부르셨으니 갑니다. 올해는 여기서 헌신하였고 하나님 부르신 곳이 저곳이니 내년에는 저곳으로 갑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해에는 담대함을 갖고 주님 부르신 자리에 나가기 원합니다. 저는 아, 그런 거 부담스러워서 못하고 저 사람처럼 그렇게 많이 못하고 그런 마음들, 부족한 마음들 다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 마음을 다 아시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사용하사 마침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자리에까지 우리를 올려놓으실 것입니다. 우리 내년에 우리 성도님들이 헌신하고 주님 부르신 자리에 나아가서 순종할 때 화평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